네, 안녕하세요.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, 예, 비움갤러리는 뮤턴트 변종의 시대 전시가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네 시부터는 철수를 하고요. 이후에는 오태중 작가님의 물음표 전시 준비가 이어집니다. 음, 아직 관심 있는 작가님들의 작품을 보지 못하셨다면은 서둘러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 어제는 제가 갤러리를 마치고, 어, 꼴라보하우스 문래를 다녀왔습니다. 예, 문래역에서 가까이 있죠. 거기 가서 이제 제가 여기서 전시했던 비움갤러리에서 전시했던 작가님들 작업들도 보고, 또 배민영 평 그 기획자분의 기획도 한번 보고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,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는지 이야기도 들어볼 겸, 어, 다녀왔습니다. 뭐 문래동에서 그 하는 그 전시도 그날도 라이브를 갖고서 작가들과 만남을 가졌었고요. 어, 뭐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것이, 어, 많이 보편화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더 많이 시도를 하고 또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, 아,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음, 꼴라보하우스 문래도, 어, 관심이 있다면은, 관심 있는 작가가 있다면은 한번 가서 보시고요. 작업 자체도 굉장히, 어, 미술관스럽다고 해야 되나? 예. 미술관스럽다는 얘기는 뭐 어떻게 보면은 상업적이지 않다라고도 해석될 수도 있는데, 그거는 뭐 일부 사람들의 의견이거나 아니면 그런 시각이 있을 수 있지만은, 아, 뭐 꼭 미술관스럽다고 해서 상업적이지 않다라는 거는 아니니까는요. 한번 색다른 작업들, 어, 재미있는 작업들 관심 있으면은 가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움 갤러리도 좀 새로운 작업이나 색다른 작업에, 어, 좀 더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음, 그곳에서 전시했던 작가님들 중에서 한 분이, 음, 이렇게 책을 내셨는데, 예, 책을, 어, 선물 받았습니다. 김호성 작가님인데 이렇게 에디션에 사인까지 받아서 주셨는데, 이분의 작업이, 어, 영상으로도 남겨져 있고 실물도 있고 그런데, 어, 뭐 작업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이 책에서, 음, 서문에 들어가며 하는 부분의 이 문장이, 어, 제가 최근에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나 정리하고 있는 생각들과, 어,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, 어, 한번 읽어볼게요. 어, 뭐 책을 사서도 보시면 더 좋고 가서 보시면 더 좋고, 예, 들어가며 예술이란 무엇인가? 해체주의 시각에서 본다면 내가 커피를 마시는 것, 잠을 자는 것, 모든 것이 예술이 될 수 있다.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예술이란 단어 자체가 무의미해져 버린다. 삶에 영감을 주는 것을 예술이라 한다면 아이폰도 예술이 될 수 있고, 심미안을 기준으로 하면 명품백도 예술이 될 수 있다. 원숭이가 그린 그림도 예술이 될 수가 있고, 에이아이가 그린 작품도 예술이 될 수 있다. 목적성을 중요시하면 아이폰은 공산품이고 장인이 만든 명품백은 상품으로 볼 수 있다. 이렇듯 각자의 생각에 따라 예술은 다양하게 정의될 수 있다. 무엇이든 예술이 될 수 있기에 작품의 호불호는 취향에 따라 나뉘게 될 것이다. 이번에 출간하는 컨셉북은 삶과 예술에 대한 고민의 결과물이다. 네. 예술에 대한 의견인데요. 네. 뭐, 무엇이든 예술이 될 수가 있고, 누구나 예술가 될 수, 예술가가 될 수가 있고, 어떻게 보면, 어, 어떻게 보면 공산품도 예술이 될 수가 있고, 뭐 모든 것이 다 예술이 될 수가 있는데, 무엇을 예술이라고 얘기하느냐는 정의하는 사람에 따라, 어, 다르게 표현될 수가 있죠.
네, 이렇듯 자신이 생각하는 예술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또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이거에 대해서 뭐 다양한 의견을 교류하는 것이, 그런 의견을 교류하는 것이 더 예술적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저의 의견은 예술은 새로움이고 또 그동안에 없었던 것을 발굴하고 찾고 경험하고 이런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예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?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